만호장을 임명하다. 칭기즈칸은 생사를 함께한 공신들을 높이 대우했다. 칭기즈칸이 보르추에게 말했다. 도둑맞은 말을 찾아 나선 나를 위해 너는 나를 따라와 말을 되찾아 주었다. 내가 처음 군대를 일으켰을 때 나와 함께 생사를 같이 했다. 타타르족과의 전쟁 중에 큰 비가 왔는데 선체로 담요를 받쳐들어 내가 비를 맞지 않게 해주었다. 너의 공로는 하늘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다. 보르추는 천호장과 우수만호에 봉해졌다. 칭기즈칸이 무칼리에게 말했다. 무칼리는 아버지와 함께 내게 충성했다. 나이만과 싸울 때 내 말이 화살에 맞아 쓰러졌는데 무칼리의 아버지가 말을 내주어 죽음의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. 무칼리는 천호장과 좌수만호에 임명되었다. 코르치는 칭기즈칸이 자무카를 떠날 때 탱그리가 꿈속에서 테무친이 칸이 될 것이라고 꿈속에서 알려주었다고 말한 자다. 만호장에 임명하고 30명의 미인들을 주었다. 나야의 공로는 왕비 쿠란을 보호한 것이었다. 외척과의 관계를 통해 쉽게 만호장을 차지했다.